근대 건축물 등이 남아있는 목포 원도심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근대 역사 문화자산을 활용한 도시 경쟁력 향상이 목표지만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주민들의 참여 활성화가 성공의 조건입니다. 김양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볕이 잘 들어 보리를 말리기 좋은 곳이라 해서 이름 붙여진 보리마당. 아름다운 풍광과 함께 골목길마다 1897년 개항 이후 서민의 삶의 모습이 아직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유달산 자락 보리마당 지역 9만 9천 제곱미터의 주거 환경을 바꾸는 도시재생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테마마을을 조성하고 주민과 예술인 상생협력 프로젝트를 추진해 도시 경쟁력을 향상시키겠다는 구상입니다.
보리마당 도시재생 사업은 낙후된 이 지역 주민들이 살기 좋은 도시에서 살 수 있게끔 하는 사업입니다.
목포진과 근대 역사관 등 근대 양식 건축물들이 산재해 있는 목포시 만호동. 지난 10년 동안 인구가 30% 가까이 감소하는 등 도심 공동화가 심각합니다. 1897 개항문화의 거리 도시재생 사업은 급격히 쇠퇴하고 있는 도심 기능을 회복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주민이 주도하는 도시재생 사업 추진을 위해 먼저 주민들의 의견을 다양하게 수렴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재생사업에서 바라는 점에 대해서 제 의견을 수렴을 하고 주민들이 바라는 점을 저희가 실제 계획에 반영을 하기 위해서 주민 간담회를 개최하게.
목포시는 올 연말까지 도시재생사업 활성화 계획 수립을 완료한 뒤 내년부터는 본격적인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김양훈입니다.